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니어 프로토콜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지난 십일월에도 영상 올려드렸었고, 그때부터 정말 좋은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육백 퍼센트 이상 올랐었던 그런 종목이죠. 물론 사월에는 좀 급락하긴 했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구천 원에 일시적인 지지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구천 원은 단기적인 지지일 뿐이다. 자, 결국에는 칠천 원 갈 것이다. 자, 그렇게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육천육백 원에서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때도 가격을 낮게 말씀드려서 좀 실효유가 좀 많이 찍혔었습니다. 일단 당시에 기분 나쁘셨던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많이 빠진 상태고 이제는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하는 단계가 왔습니다. 자, 이제 차트상으로도 정말 많이 빠졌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그 유리한 가격대 근처까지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지난 십일월부터 영상을 처음으로 올려드렸었고요. 그때부터 정말 좋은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정말 크게 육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었던 코인이죠. 최근에 시장 흐름이 별로 좋지 않은 상황 속에도 정말 잘 버틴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는 잡아볼 만한 시점에 거의 근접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말씀드리는 유리한 가격대에 근처까지 왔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간단히 핵심만 설명드리고 종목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분산 네트워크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은 높은 확장성, 안정성 및 사용 편의성을 제공을 해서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 디앱이라고 하죠. 디앱을 개발하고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scalable한 성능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고성능을 제공을 해서 수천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대규모 사용자들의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확장성이 뛰어난 그런 성능을 보장하고요. 두 번째는 저렴한 비용입니다. transaction 처리 수수료가 낮아서 사용자들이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큰 부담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개발자 친화성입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 개발자들이 쉽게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고 배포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도구와 자료를 제공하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안정성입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smart contract와 자산 보안을 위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의 장점, 특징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자, 현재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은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잘 파악을 해야겠죠. 자, 모든 코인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를 그래서 보시면 올해 초부터 지난 삼월 중반까지 비트코인은 강한 흐름을 보였었지만 최근에는 반감기에 접어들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시세가 상승할 것이다, 코인 시장이 호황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지만 실제로는요, 반감기 초반에는 완전 다른 상황이 펼쳐집니다. 자, 반감기가 시작되면 일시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을 하는데, 자, 그 이유는요, 채굴자들이 채굴 보상이 줄어들어서 한마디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월급이 줄는 거죠. 자, 줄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채굴자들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을 처분을 하고 그리고 많은 채굴자들이 이 보상이 줄어들면서 이제는 채굴을 중단하는 경우가 늘어나고요. 계속해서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을 처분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코인 가격이 좀 떨어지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많은 채굴자들이 채굴을 포기하는 상황에서는 비트코인 공급이 더욱더 부족해지기 때문에 하락이 진정되는 어느 순간부터는 이 비트코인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가격이 확 오르는 순간이 또 옵니다. 게다가 이티에프 매수 물량도 합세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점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시고 좋은 가격의 코인들을 매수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고요. 현재 비트코인은 고점에서 하락해서 이십 선에 완전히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의 가격이 거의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락이 예상보다 깊었던 만큼 강한 반등 한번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 단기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에 육만 오천 원에서 작년 무려 천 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빠진 종목이죠. 자, 주식에서도 낙폭 과대 종목이 반등이 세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떨어지고 하락한 종목들이 반등이 크게 크게 나옵니다. 자, 실제로도 결과가 강하게 나와주고 있고요. 자, 매번 낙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종목 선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서 꼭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게다가 사월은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하락할 수 있는 시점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니어 프로토콜은 물론 주봉상 이십 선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상당히 견조하게 버티면서 올라가줬고요. 자, 이런 점들이 강한 종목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이 횡보장에서도 굉장히 많았었던 모습이죠. 즉 거대 고래 세력, 상어 세력, 돌고래 참치 김치, 고등어 찜 세력, 많은 세력들이 진입을 한 종목이고 매집이 굉장히 잘 됐다. 진짜 빵빵 터져준 종목들이 매집이 잘 된 종목들입니다. 정말 잘 된 종목이고요. 네. 뭐 주식에서도 별의별 세력, 뭐 세모 세력, 네모 세력, 동그란 세력, 뭐 별의별 세력들이 다 있지만 우리가 이런 세력들은 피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조막손 세력. 자, 이런 세력은 피해야 됩니다. 맨날 돈도 안 되는 이런 세력들이 잡고 있는 종목 잡아봐야, 아무리 분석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것이고요. 자, 그런 점에서 니어 프로토콜 정말 괜찮은 종목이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지난 삼월에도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었죠. 정말 빵빵한 고래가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 구간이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아니면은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고래 세력의 평단가인 세력가보다는 살짝 높아지긴 했습니다. 살짝. 그래도 이제는 진짜 진입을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점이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 있죠?
세력들도 평단가 근처 오면은 지켜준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결국에 육천육백칠십 원 부근에서 지켜준 모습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자, 이십 선, 이 오렌지색 선, 자, 여기를 딱 찍어주고서 반등을 해주면서 여기는 확실하게 지키겠다, 안 깨겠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현재 종목은요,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 상승 오 파를 이때 한번, 이때 한번 해서 두 번을 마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상승 파동 마감 후에는 하락 파동, 하락 삼 파가 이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하락 삼 파까지 이때에 딱 완료가 됐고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이때 찍어준 육천칠백 원 부근, 자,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이번 눌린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잘 잡는 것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조정 후에 잘 잡으시면 지난 삼월 초처럼 순식간에 올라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관심 깊게 지켜보시고요. 자, 고점 대비해서 지난 저점까지는 오십 퍼센트나 빠진 시점이 되었었죠. 이때까지가. 자, 이렇게 크게 빠진 시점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가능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하면 이때도 마찬가지였었고요. 자, 이렇게 삼각수렴 후에 빵 터졌었죠. 지금도 삼각수렴 후에 한번 빵 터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 이때는 주봉상 이십 선 기준으로 크게 상승을 예상을 했었고, 직전 영상에서는 구천 원에서 반등을 할 것이다. 이때 자, 이떠, 이런 시점에서 반등을 할 것이다 다 예상을 했었고요. 자, 그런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크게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